또 누구 있지?
행정관 보고 행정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,
나 됐나? 검색했어?
응, 개쌈바시래. 칠만 킬이네.
검검.
삼 번부터 간다.
삼 번 포획,
잡았고, 일 번, 일 번.
한번 컷.
나포,
아이씨,
일 번, 일 번, 일 번.
가요, 가요.
오.
너무 터졌다.
아,
수폭 제대로 들어갔다.
아, 면제를 풀었어야 되는데. 아,
어, 어, 아니, 괜찮아.
삼 번 일어났어요.
너무 빨리
삼 번 가자. 잡았고, 일 번. 철갑이다.
나포,
나 녹는다.
어, 잡다.
아, 나 자부터 안 된다.
나 찍힘.
일 번.
잠깐만요.
아, 뒤틀어서 저 멀리 간 거.
어, 삼 번 다시, 삼 번 다시.
나 기절?
아, 잉?
나도 기절. 몹이야?
아, 뭐야? 나, 아, 나 뭐, 렉 걸렸어. 뭐야?
잡았고, 일 번. 일 번.
아,
음,
아, 나 멈췄어.
저도 터졌어요. <clears throat>
나 멈춰, 자꾸. 아,
어? 렉이야?
네.
어, 어, 일 번 갈게.
일 번 들어갈게요. 일 번, 아니야. 아, 겹쳤어.
일 번 간다.
음,
수폭 끊었고, 자, 이 번.
컷.
어,
전보요.
뭐야, 어디 갔어?
대상이 멀리 있어요. 공격할 수 없어요.
버리고, 뒤에 삼, 뒤에 삼, 뒤에 삼.
거리가 멀어요. 대상이 멀리 있어요.
나 너 빼?
이 번 왔다. 타겟 바꿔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이 번으로 가, 이 번으로.
공, 대, 공,
아, 개모네.
한 대만, 한 대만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아, 나 그냥. 이
죽었다.
잡았고, 삼 번.
번 컷. 너 백.
오케이.
대상이 잘못됐어요.
다이, 사 번.
아, 나 충이 없다. 나 영도?
위에 일 번, 위에 일 번 있다. 위에, 위에, 위에 일 번.
네, 봤어요.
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
근데,
오 번 가자, 그냥. 어, 육 번.
어, 놀래라.
뒤에 오 번. 기주 먹자, 이거. 삼, 고! 아, 은신했다. 나왔다.
포획.
그렇지.
컷.
나.
일, 일 번.
나 점, 나 점,
수폭.
네, 전보요.
오케이, 좋아.
대상이
컷.
다이, 삼 번.
잘못됐어요.
한번 띄울게. 아씨.
충에, 충에.
못 봤어.
나 방어 한번 쓸게.
사 번.
공격할 수 없어요.
간결 넣어주고, 간결 넣어주고. 오케이.
공격할 수 없어요. 거, 거리가 멀어요.
한번 너 백.
대상이 잘못됐어요. 대상이 맞지
기운이구나.
삼 번이다.
네. 포획 안 썼어요, 일단.
거리가 멀어요.
나.
홈포획,
아,
와우.
좋아.
녹았다.
컷.
일 번. 일 번, 일 번, 일 번 충이 없고.
전보.
나 찍혔다.
충이 끝났다.
나 충격, 나 저거 없어. 침묵, 침묵.
다이, 이 번, 이 번.
상치쿨.
다이, 다 죽었고, 사 번.
뭐.
잘못된 대상이에요.
나, 나 찍고 스포 나 혼자 걸릴게.
멀다?
나 찍혔다.
언니, 침묵.
어, 나,
한 번 포획.
오케이. 한번 이번에 잡아야 돼.
아, 나 침묵?
아이고, 못 잡았다, 못 잡았다. 좀만.
나 침묵?
나 나무?
어, 일 번.
아, 둘 다 씹혔어.
않아요.
나무야?
일 번.
전보.
소부, 소부.
오케이. 이 번.
아, 쭈밤이 힐 못 줘.
이 번, 이 번. 오케이.
좋아.
금방 갔네. 사 번.
응, 간결.
오 번. 아, 내가 잘못했어.
잘못된 대상이에요.
내가 삼 번을 찍고 있어갖고 삼 번이 눈치 깠어. 내가 왜 찍고 있었어? 일 번 높다. 사 번? 아, 오 번, 오 번, 오 번! 밑에 오 번!
대, 공격할 수 없. 거, 대상이 멀리 있어.
어, 잡았고.
대상
죽었다.
밑에
오버카.
아, 나
일 번.
일 번
일 번
도로마 못 봐.
잡았다.
내려왔어.
일 번.
잠깐만요.
나 소부 중이야.
나 못 일어나? 어, 소부.
충이 없고. 그냥 일 번 따라갈게.
아, 좋아. 멀어.
아이고, 상치가 없다.
우리 멀어서 못, 못.
알아, 알아. 상치가 없어. 일 번 따라가.
안중요.
이거 컷.
이 번.
아, 안 돼.
전보요.
애들 온다?
한 번 더 띄울게.
아이고.
어이씨.
잘못된
애들 다 왔어?
어, 삼 번,
대상이에요.
나 못 일어나?
삼 번.
나 서부 중이야, 언니.
음,
그럼 나 찍혔다.
삼 번, 삼 번.
나 찍혔다.
어, 못 잡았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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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나 계속 찍혔다.
뒤에 사 번, 사 번, 사 번.
와, 언니.
얘네 왜 이래?
공격할 수 없어요.
한 번 컷.
어, 오 번 마무리. 육 번.
거리가 멀어요.
내려가자. 자, 둘, 삼, 고. 가까운 거 땡겨.
일 번
이 번.
오케이. 이 번 마무리. 잡았고, 일 번.
나 영동. 어.
네, 전보 있어요.
일 번 넉백.
여기 있어요.
거리가 멀어요.
철갑, 철갑, 빈갑.
팔 번.
그냥 잡자.
어, 안 돼.
그냥 잡자. 잡았고. 자, 삼 번. 삼 번 알아서 쨘다. 사 번 가자. 뒤에, 뒤에. 사 번.
거리가 멀어요.
아, 좋아.
육 번.
대상이 멀리 있어요. 잘못된 대상이에요.
대상이 없어가지고.
스포.
수폭이다. 나 찍고.
오케이.
어,
아, 됐다.
와우.
아니야, 좋아.
야, 뚜바마 정보 줘라. 첫 타게. 뚜하, 정보, 정보.
뚜아.
근데
아,
일 번부터, 일
나이스.
내가 못
번부터.
아,
버텼어. <clears throat>
일 번부터 가.
나 수면? 어. 나 소부 땡긴다, 소부.
아, 나 녹았다. 같이 들어가라.
일 번, 일 번.
아, 나 녹았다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찍어줘, 사람 빨리 찍어줘.
거리가 멀어요.
죽었어요.
안 돼.
아, 진짜.
아, 이번 판 망, 망했네. 범수 빨리. 마찬가지가 둘 다.
아, 사 번.
사 번 포획.
녹여, 녹여, 녹여. 와, 못 녹여. 안 돼. 이 번 갈게, 이 번.
네, 면제.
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 번 떴다.
계속 또 하시다.
다이, 일 번. 일 번, 일 번.
이번 거.
뚜아님 계속, 뚜아님 계속.
음,
다이, 삼 번.
나 너 빼.
삼 번 뗀다.
대, 거리가 멀어요.
어, 따라가지 마.
너,
앞에 거만 잡아. 밑에 거, 밑에 거. 여기.
나 사 번 뽕 뺀다.
나 해가 하고 들어갈게.
응.
환영 수폭.
일 번 십구.
아, 나 수면.
아,
와, 동시에 썼어. 마주색 입고 있었는데.
저, 정보가, 아, 자네.
아,
한 번 드셨어요? 일 번이에요?
어, 일 번, 일 번.
거리가 멀어요.
일 번 포획.
아. 어, 뭐 어디서 죽냐?
일 번 딸피.
개 많이.
아까 진짜?
다이, 이 번.
죽었어.
그래서?
아,
일 번 다시, 일 번 다시.
아, 얘들아.
이 번.
컷.
나 기절. 나 점?
네.
거리가 멀어요.
이 번 한 대만, 어.
삼.
나 충이 없다.
소부해봄. 아, 안 돼. 안 돼.
사 번. 사 번.
오케이. 아!
아!
정말, 정말 시켰어.
동시에 미친. 아.
<laughs>
아, 나 안 돼. 나 안 돼. 나 충이 없어.
사 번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응.
일 번 왔다.
어.
일 번 위에 있다.
사 번 쪽으로 가자, 사 번 쪽으로.
수순이 언니 계속 사,
거리가 멀어요.
어.
이 번 왔다.
언니, 언니.
나 또 침묵. 나 상치 쿨.
일 번 다시 가자. 일 번 간다? 일 번, 일 번.
일 번 충에 빠졌어.
나 다리 가는 중.
나 다 와가, 다 와가, 다 와가.
어, 더 간다.
제발, 제발, 뚜식. 어.
아,
아!
일 번부터 가자, 그러면.
삼 번.
오케이, 삼 번.
뚜핫.
삼 번 잡았고, 일 번.
아, 수폭, 씨. 수폭.
잡았고, 이 번. 삼 번 일어났다.
한 번 일어났고.
대상이 잘못됐어요.
사 번.
안 보여.
맞아?
오 번.
대상이 잘못됐어요.
어, 또 못했네, 오늘.
뭐 했다고?
땅 못했다고?